왜 이렇게 증시가 많이 떨어졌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이유를 찾아볼 수 있을지 환율시장과 연계해서 지금 상황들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에프엠 투자연구소의 이진우 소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 시간에 항상 환율 얘기로 첫 질문의 문을 열었었는데 그 전에 오늘은 좀 증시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지극히 비전문적인 관점에서 생각해 봤을 때 아, 물론 많이 올랐으니까 떨어질 수 있는 건 맞는데 아, 최소한 개인 투자자들이 소화할 수 있을 정도로는 속도를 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냥 좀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어, 다우가 팔백삼십 포인트가 떨어지고 나스닥 뭐 사 퍼센트 이상 급락을 했는데 좀 이런 증시 소장님께서는 또 어떻게 보고 해석을 하셨는지 궁금해서요.
네. 어, 지금 이제 요즘 시대가 그런 시대입니다. 어, 지금 영농앵커 말씀하신 시장 참여자들이 소화하면서 납득하면서 따라갈 수 있는 상승세도 하락세도 아닐 경우가 잦은 그런 시절이죠.
그러게요. 네.
어, 지금 이게 오늘 새벽에 한 시쯤에 제가 이제 방송 때문에 이렇게 보냈던 차트인데 장이 이럴 것이라고 생각은 않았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인데요. 왜냐하면 중요한 시점이 이르렀기 때문에 조심해야겠다는 경고는 한번 드려야겠다 싶은 차원에서 준비했는데 새벽에 지금 일어나서 보고 낙폭을 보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음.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 이 이천팔백칠십 포인트라는 것이 지난번 일월 말 이월 초, 어, 급락이 오기 전에 있었던 고점이었죠.
예.
자, 여기 이 시점까지는 저항선이라고 할 수 있죠. 이 돌파되고 나서 이렇게 올라왔고 이천구백사십까지도 고점을 높였, 높였습니다만 이미 사실상, 어, 어제 뭐 이렇게 이 선 아래로 내려왔다는 것이고 지금 마감지수가 에스앤피 오백이 이천칠백팔십오라는 얘기는 거의 지금, 어, 이 선에서부터 거의 백 포인트 가까운 아래쪽입니다.
예.
아래쪽이니까 지금 이 음봉은 더 엄청나겠죠. 어, 이천칠백팔십이니까 더 대충 여기까지 내려왔다고 보신다면은 백이십일 선도 또 내려와 있는 자, 그런 상황인데요. 어, 뭐, 어, 외신에서는 지금 또 뉴욕에서는 그런 얘기들이 하-, 그런 얘기들을 하는 거죠. 이상하다. 그 중에서 제일 이상하다고 하는 것이 흔히 이렇게 되면은 주가 빠지면은 뭐 이른바 플라이트 세이프티, 뭐 안전자산으로 날아간다, 뭐 이런 차원에서 국채 가격이 올라가고 국채 수익률이 떨어져야 된다.
네.
지금 뭐 자꾸 얘기하죠. 미국 국채 수익률이 최근 들어서 너무 급하게 많이 올라서 음. 증시가 부담을 갖는다. 미국 금리 오른다는 것은 모기지 금리, 무슨 뭐 자동차 대출 금리 할 것 없이 다 모든 금리가 다 오른다. 부담이다.
예.
어, 뭐 이론적으로는 하다못해 기업의 미래 현금 흐름을 갖다가 이렇게 할인해서 평가한 것이 주가라고 본다면은 이 나누는 분모가 커지는 거 아니냐, 금리가.
음.
뭐 이런 식으로까지 얘기를 해서 금리 오르는 건 좋지는 않다라고 했습니다만 그 우선 이상하다고 하는 것은 그 와중에 장막판에 조금 이렇게 국채 가격이 올랐다는 거에서 증시와 채권 시장 간의 이 상관관계도 깨지더라. 이렇게 이상하다고 하고 어지간한 시황에서 또 다들 말들을 아끼네요. 진짜 무서워서 말을 못하는 겁니다. 뭐냐 하면은 알고리즘이에요.
예.
즉, 나 주식 사주세요 해서 무슨 주식요? 그냥 주식요. 이게 이제 이티에프 투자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돈들이 전부 주식 같습니다. 한때 어벤져스라는 영화가 저기 우리 극장마다 걸렸을 때 요즘 다 좋은 게 뭐예요? 어지간한 뭐 씨지비, 롯데시네마 적어도 한 열 개 가까운 상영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곱 개, 여덟 개를 갖다가 그 영화로 걸어버리니까 저는 그때 뭘 보러 갔다가 못 봤습니다.
네. 예.
이것이 지난 한 십 년 가까운 세월 동안에 돈이 증시로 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예요.
음.
내가 뭘 하고, 하고, 하고 싶어도 할 만한 게 주식 사는 거 말고는 없는 거예요.
네.
그 돈 많은 기업들이 할 수 있는 게 자사주 매입만큼 합리적인 판단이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전부 몰려갔습니다. 모든 어떤 매수 신호나 매도 신호는 비슷한 논리와 로직으로 이렇게 짜여져 있겠죠. 프로그래밍 돼 있겠죠.
네.
어느 레벨이 깨지면 손절이 나가고 어느 레벨이 돌파되면은 다시 매수하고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몰린다는 것이 왕왕 이렇게 다우 팔백 포인트, 퍼센테이지로 치면 삼, 사 퍼센트씩의 지수가 확 뛰어오르거나 확 빠지는 이런 흐름이 나오는 것이죠. 이게 이제 좀 겁나는 겁니다.
듣다 보니까 더 겁나는 것이 가장 슬픈 건 그 알고리즘이 일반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없다라는 거잖아요.
네. 없다는 것이죠.
예, 그러다 보니까 대응하기가 특히 이런 날 같은 경우에는 대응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참 타이밍 놓치기도 쉬울 테고요.
예.
참 걱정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좀 문제들, 변동성을 발발했었던 그리고 한 가지 요인으로 계속 얘기되는 것이 어떤 달러 얘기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금리와 함께.
네.
원달러 환율도 그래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 어느덧 저희가 뭐 얘기하고 지내다 보니까 천백삼십사 원까지 올라왔어요. 좀 이 흐름은 또 어떻게 체크하고 계십니까?
네. 최종 시세는 확인을 못했습니다만 지금 러플리 천백사십삼 원 정도로 엔디에프 시세 일 개월물이 끝났다고 보여진다는 것은 지금 이게 굉장히 중요한 레벨을 올라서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환율 이렇게 한번 보시죠. 일간 차트 보시면은요. 어제까지 환율인데 우선 눈여겨보실 것은 이 선입니다. 이 선을 사실상 올라서고 내리서고 해서 이 선을 두고 공방이 심했고요. 이 무렵은 지난 구월 이십일 이후 시월 접어들기까지, 즉 추석을 전후한 시간, 기간 동안의 흐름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올라왔는데 이 천백사십 원의 중요성 제가 늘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사실상 이천삼 년, 사 년 이 무렵부터 우리가 이천이 년부터 시작되었던 그 도도했던 글로벌 달러 약세, 금융위기 이전까지 그 과정에서 한 이천삼 년 초부터 해서 이천사 년 시월까지 그 당시 서울 외환당국에서 일종의 방어선으로 쳤던 그 라인이고 그 이후에 이 천백사십 원이란 환율은 굉장히 중요한 분수령 역할을 해왔습니다.
예.
또 하나 이 달러 월간 차트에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인정해 주셔야 될 것은 최근 들어서 그렇게 눈에 자주, 어, 우리 눈에 자주 들어왔던 그 이머징 통화들 있죠? 인도네시아 루피아나 인도 루피 무슨 뭐 터키 리라 이런 환율들을 지금 월간 차트로 본다면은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전부.
예.
거기에 비해서 우리 환율 굉장히 안정적이죠. 우리 원화의 체질이나 원화의 어떤 그 뭐랄까요, 건전성은 같은 뭐 비슷한 이머징 것들 중에서는 제가 봐서는 역대급입니다. 최고, 최고입니다. 이렇게 안정적인 환율 드물죠. 자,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이 두 개의 선 가운데 어느 쪽이 열리는가가 장기적으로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선이 거의 열리면서 이 천백사십 원이라는 선도 열릴 듯하다 하는 것은 지금 서울 외환시장에서도 지금 뭔가 중요한 중장기적 방향이 잡혔다는 것이고 이 잡힌 방향이 우리 증시에는 좀 부정적으로 이미 어제 어, 이렇게 나와 우리가 사실상 백이십일 선 어제 물고 내려와 봤지 않습니까?
음. 음. 예.
나 이 선 좀 그래도 며칠, 며칠은 갈 줄 알았어요.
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여러 가지로 어, 굉장히 이렇게 참 힘든 상황이 되었습니다. 아쉽습니다. 저 어제 <laughs> 많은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글로벌 스나이퍼를요.
예. 예.
예, 미리 좀 말씀을 못 드린 게 아쉽네요.
예.
네.
어, 참 여러모로 저도 그렇고 또 사장님께서도 좀 시장에 대한 아쉬움이나 좀 급격한 흐름에 대해서 참 여러 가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시간이 한 사 분, 오 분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많습니다.
네. 네.
무역전쟁과 관련해서도 환율 조작국 요즘에 이제 계속 더 얘기가 자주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어, 근데 중국에서는 인민은행이 환율 고시를 육 점 구 위안, 그러면 칠 위안 넘어간다라는 전망들 계속 나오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예. 음, 예. 지금 달러 위안 일단 시각적으로 한번 보시죠. 지금 굉장히 크리티컬한 레벨에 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도 칠까지는 못 미쳤습니다만 육 점 구구 위안대고 지금 거의 왔죠. 자, 여기서 지금 전고점 근처에서 막혀주느냐 아니면 이게 열리면서 진짜 칠 위안대로 접어드느냐 굉장히 중요하죠. 거기다가 지금 현재 뭐 며칠 안 남았습니다. 지금 벌써 십일 일이니까 일주일 이내, 뭐 길어야 열흘 이내로 어, 미국이 또 환율 보고서 발표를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자, 궁금해지는데 어, 지금 칠 위안 시대 가능성을 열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칠 위안 시대에 대해서도 좀 가능성, 그리고 또 간밤에도 므누신 재무장관이 너무 많이 상당히 올랐다, 위안화 같은 경우에 또 계속 좀 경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지정을 할지 한번 제 계속 체크해 보도록 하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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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정하면은 진짜 완전히 이거는 뭐 룰도 없는 게임이, 예, 예, 이제 완전 진흙밭 싸움이죠.
예, 싸우자 이거죠. 그냥 예, 대놓고 싸우자라는 거죠.
네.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좀 어떻게, 그리고 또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중국 측에서 어떻게 대응할지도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중간에 한 가지 좀 이슈가 있었잖아요. 스파이 칩 있지 않습니까?
네네.
서버에다가 칩.
네.
그거는 좀 어떻게, 그래도 외국에서는 심각하게 다루던데 우리나라에서는 뉴스가 좀 덜 나와서요.
<laughs> 예. 어, 이게 이제 이, 이거 보시면 결국 이 보도 자체는 블룸버그 비즈니스 위크에서 단독 보도였죠. 뭐 요만한 칩이다, 뭐 쌀알 만하다 하는 얘기고, 지금 뭐 슈퍼마이크로나 레노버 같은 이런 중국계, 에, 중국 내지는 중국계 아이티 기업들 뭐 주가가 말도 아니게 합니다. 아, 이렇게 한번 보시죠. 블룸버그 한번 들어가 봤더니만 막 이렇게 이, 화면이 움직이는 게 있더라고요. 이게 아마 슈퍼마이크로가 마더보드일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해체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예.
해체해 나갔더니 요쯤에 있더라. 그 쌀알 만한 게.
아,
자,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실제 이런 이 칩이 스파이 칩이었고 해킹을 위한 칩이었으며 실제 또 중국이 이런 식으로 해킹을 시도했던가의 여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애플이나 아마존 이런 데서 그런 거 없다 얘기했고, 미국 국토안보부에서도 뭐 그, 그런 식의 어떤 기업들의 해명을 갖다가 굳이 우리가 의심할 이유는 없다라고까지는 했습니다만, 그러나 그때 더불어 이 점잖아 보이는, 상대적으로 점잖아 보이는 마이크 펜스 미국 부통령이 말이죠. 중국을 갖다가 건드릴 수 있는 부분은 다 건드렸습니다.
예.
중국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중국 공산당이라고 얘기하면서 미국 선거와 정치에 가-, 개입한다, 시장 개방도 거부한다, 무슨 뭐 지적재산권 갈취한다, 남중국해에서 뭐 지금 전운이 감돈다, 심지어 중국의 인권, 종교 문제까지 언급하면서 중, 중국이 듣게 이런 식으로 한다는 얘기는 아까 말씀드린 실제 해킹 여부가 중요하지 않다 하는 것은 이렇게 시작한다는 자체가 뭐냐.
예.
이 싸움 또한 대충 이러다 말 싸움은 아니다 하는 것이죠.
예.
진짜 이번에, 이번 기회가 아니면은 중국 임대 따기 어렵다고 본 것 같아요.
예.
미국이.
예.
네, 그런 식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중국도 수그릴 마음은 없다라고 했으니 뭐 그것과 관련해서 결국 연결하자면은 조작국 지정해라. 우리도 그렇다면 뭐 위안화 약세로 가, 가겠다.
그러게요.
네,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미국도 조심스러울 것입니다.
참 여러모로 진흙탕 싸움이 될 수밖에 예, 없는 상황이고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진흙탕 싸움이죠. 네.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전쟁도 계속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신흥국에 대해서 아이엠에프에서도 금융안정보고서에서 금융위기 이후에 뭐 비슷한 수준의 신흥국 시장의 자금 유출 있을 수 있다.
네.
뭐 추정이지만 가능성은 낮지만 천억 달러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상황이 뭐 파키스탄도 구제금융 신청했고 뭐 인도, 인도네시아 뭐 급락하고 있고 이 상황을 어떻게 또 해석을 해야 될지요?
네. 네. 어, 좋은 일도 한꺼번에 오고 나쁜 일도 한꺼번에 오죠. 음, 좋은 시절 한 십 년 보냈습니다. 지금 이제 조금 이빨 악물어야 되는데요.
이태리 문제 보고 있으면 답 안 나오죠. 뭐 파키스탄 뿐이겠습니까? 지금 그동안에 기회 있을 때마다 말씀드렸습니다만 시황에서 최대한 말을 아껴서 그렇지 미국이 금리를 올리고 있고 미국은 양적 완화가 아닌 양적 긴축으로 돌고 있고 미국의 기업들은 해외에 막 쌓아뒀던 달러를 다 미국 본국으로 갖고 갔고 달러가 부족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예.
그런 상황에서 그나마 혼자 잘 나가던 미국 증시가 밤사이 보여줬던 것처럼 언제든지 저럴 수가 있고 변동성 지수가 하루에 사십 퍼센트 이상 뛰어오를 수 있는 이런 장세가 왔다면은 이머징은 말해서 뭐 하겠습니까?
음.
그동안 올 만큼 오지 않았나 싶었던 이머징 통화들의 환율 그래프가 다 다시 위로 방향을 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어, 지금은 뭐 사실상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알고리즘 갖고도 대응할 수도 없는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지금 여기는 뭐 손절 타이밍이나 어떤 기회도 없이 지금은 그냥 가드 올리고 맞을 수밖에 없는 좀 안타까운 시절이 지금 시기가 왔습니다.
그러게요.
네.
어, 뭐 손절의 타이밍 자체를 논하는 거는 좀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최대한 진짜 가드 올리고 방어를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네.
더 구체적인 내용들 그리고 종목별로 그리고 업종별로 투자 전략은 저희가 계속 어, 뒤에 순서에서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에프엠 투자연구소의 이진우 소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